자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기무기훈, 기무기훈입니다. 자, 그 카드 평가고요. 음, 저번에 그 신카드 공개 처음 냈을 때가 이제 원래 제가 카드 공개되면 다 카드 공개 유튜브 올리는데 저번에 확장팩 새롭게 공개됐을 때 유튜브를 안 올렸어요. 이유가 그 공식 방송 때 그 오프라인에 가서 그때 당시에 카드 평가를 어느 정도 했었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못 보신 분들은 어 위에 제가 그 카드 링크 달아놓을 테니까 그거 타고 들어가셔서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못 봤던 카드들을 카드 평가하려고 하고요. 첫 번째 카드, 해적이 나타났다. 일 코스트. 어, 하수인에게 피해를 이 줍니다. 내 전장에 해적이 있으면 대신 피해 오를 줍니다. 일 코스트 오 데미지. 음, 해적 덱? 어, 좋아요. 좋은데 지금 해적이 나온 게 뭐가 있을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건 좋긴 좋은데 음, 해적 템포 덱이 있을지 모르겠어요. 자, 전사의 전설카드 로서 칠 코스트 칠칠. 내 턴이 끝날 때 무작위적 하수인을 공격합니다. 그 하수인 죽으면 삼삼 버플. 와, 이거는 좋은데요? 이건 좋은데? 아, 검놀이꾼은 무조건 쓰는 카드인데, 근데 검놀이꾼을 떠나서 아까 걔는 뭐 다른 이야기고, 아무튼 얘는 일단은 즉발이잖아요. 턴이 끝날 때 무작위적 하수인 공격, 내가 얘를 본체를 치더라도 턴 끝날 때 얘 효과로 한 대를 더 친다는 얘기 아니야? 아, 너무 좋은데? 전사는 불량화 있잖아. 아니, 불량화는 팔 코고 얘는 칠 코잖아요. 칠 코, 팔 코 이 라, 이어지는 이 라인이 너무 센데? 어, 로서는 진짜 좋은 전설이라고 생각합니다. 예, 칠 코스트에 이런 효과면은 굉장히 좋죠. 자, 공원표범 사 코스트 사사 속공. 내 하수인이 공격할 때마다 이번 턴에 내 영웅의 공격 삼을 부여합니다. 아, 이 하수인이 공격할 때마다. 어, 사 코로 내서 때리고 내 몸으로 한 대 더 때릴 수 있네? 좋네요, 이것도. 미드레인지 드루이드 덱 같은 거에 엄청 좋죠? 필드 템포를 두 번 빼앗을 수 있어. 이걸로 이득 교환해서 한번 뺐고 내 몸으로 상대방 하수인 한 번. 이거 진짜 좋은 카드예요. 이것도 엄청 좋은 카드인데 어, 미드드루를 할 이유가 있을까? 를 좀 잘 모르겠어요. 음. 근데 얘는 확실히 엄청 좋은 카드는 맞습니다. 교환성, 거부, 어, 거북 능력이래. <laughs> 도발 능력이 있는 이칠 거북 둘을 소환합니다. 어, 둘 소환한다고? 육마나에 두 개 소환? 어, 이건 세다. 그리고 교환성이 붙어 있어서 이 교환성이 초반에 잡히면 그냥 일마나를 써서 얘를 덱으로 넣고 한 장 새로운 카드를 뽑을 수 있거든요. 도발 두 마리라서 어그로 덱 맞기도 좋고, 얘도 미드레인지 덱에 엄청 좋은 카드는 맞네요. 근데 미드레인지 덱이 될까? 는 아직은 역시나 의문입니다. 세이, 셸드라드 문트리 팔 코스트 오 오 내가 뽑는 다음 주문 셋은 뽑을 때 시전됩니다. 와, 이거는 파격적이네요. 이거 좋네. 이거 십 마나에 적자생존, 팔 마나에 그 세나리온 수호물 같은 거 뽑으면 결국엔 그냥 공짜로 시전하고 하는 거 아니야? 음... 좋네요. 근데 세나리온 수호물에서 이게 나올 수 있다? 아... 근데 얘는 이거 쓰고 이거 쓴 다음에 바로 드로우할 수 있는 게 뭐 있나? 이거 쓴 다음에 드로우를 할 수 있는 카드. 바로 드로우할 수 있는 카드가 있나요? 일식 세나리온? 일식 세나리온? 무레, 아, 무게 하나 맞추기? 어... 또 방법이긴 하겠다. 근데 얘는 저는 엄청 좋다고 생각하는데, 팔 코스트에 한 턴을 좀 버릴 수도 있지만 그 다음에 뽑는 주문이 그냥 공짜 시전이라 이거는, 이거는 진짜 좋은 카드인데? 음. 근데 딱 적절하게 스탯 잘 준 것 같아요. 팔 코스트여서 무겁고 어, 스탯이 좀 더 좋았었으면 너무 사기였을 것 같고, 딱 그냥 진짜 뭔가 안 좋아 보이는 듯 좋아 보이는 그런 카드로 잘 만든 것 같아. 음. 뭐 무튼 저는 얘는 괜찮은 카드라고 생각이 드네요. 코도 탈 것. 사 코스트 하수인에게 사이와 속공을 부여합니다. 사이 버프 주고 속공. 그리고 그 하수인 죽으면은 코도를 소환합니다. 사이 코도 속공. 속공에다가 사이 버프. 어, 좋다. 좋은데 약간 아쉬운 거는 체력이 좀 더 높았으면 더 좋았을 것 같다라는 느낌? 공격력보다는 아무래도 체력이 더 높아야지 이득 교환을 볼 수 있으니까. 어 근데 좋죠. 사실 이런 코도류 애들은, 탈것 애들은 안 좋을 수가 없어요. 사 코스트 사이 하수인 속공이 나오는데 얘도 속공이잖아. 근데 어, 얘는 무조건 두 장 꽉꽉 쓰겠네요. 어. 이건 두 장 꽉꽉 쓸 것 같아요. 나만의 작은 장난감. 육 코스트 비용이 오인 무작위 하수인을 넷 소환합니다. 하수인들의 능력치가 이가 되는데, 와 이거 뭐야? 이거 진화 살아있어요 여러분? 진화류 카드가 살아있습니까? 묻혔는데? 오 코스트에 또 죽음의 메아리 카드들도 꽤 있을 텐데. 아, 빙글빙글 있어요? 아, 이거 술사 완전 푸시해줬네. 아, 무기도 있나? 너클도 있어? 아, 이거는 진짜로 주술사 그냥 아예 대놓고 밀어줬는데요? 어. 주술사가 지금 똥이니까. 아, 물론 뭐 어그로 술사가 있긴 하지만 좀 많이 푸시를 해준 느낌이 납니다. 초과 인출 일 코스트 교환성 카드네요. 과부하된 내 마나성을 모두 잠금해줘. 그 뭐야 이거? 아니 이거 <laughs> 아니, 아, 그래, 그래, 술사도, 아, 그래. 아, 왜냐면 어떤 느낌이냐면, 비밀 통로 처음 봤을 때 느낌? 어. 비밀 통로 처음 봤을 때 이거 내가 잘 읽은 게 맞나? 내가 지금 이해한 게 맞나 싶은 그런 효과야. 아니, 이거 과부하된 걸 다 잠금 해제하는 것도 좋은데, 사실 이거 피해 안 줘도 그냥 일 코스트에 과부하된 거 다 잠금 해제합니다면 쓸 수 있었을 것 같아. 근데 그 와중에 교환성도 있어. 그 와중에 피해도 줄 수 있어? 뭐야 이거? 아니 뭐 다 있어. 일 코스트야. 근데 이거는 무조건 씁니다. 이거 주술사 세겠네. 어, 카드 이런 식으로 주는 거 보니까 내가 봤을 땐 다른 주술사 카드들도 엄청 좋게 줄 것 같아요. 교환성은 일 마나를 내고 이 카드를 내 손패에 있는 이 카드를 드래그해서 내 덱으로 넣으면은 얘가 덱으로 들어가고 한 장이 새로 드로우돼요. 뽑혀요. 그러니까 뭐 과부하 쓸 수 없는 상황이면 이거 그냥 교환성으로 써도 되는 거지. 왜 중립이 여기 나오냐 먼저. 흑마법사 악마의 맹공 사 코스트 피해를 삼 줍니다. 도발 능력 있는 일삼 공오 방랑자 둘을 소환하면 어 좋네 이거. 몸에도 쓸 수 있네. 상대방 몸에도 쓸 수 있고 버틸 수도 있고. 어, 좀 좋은데요? 이것도 쓰겠다. 근데 지금 있는 사 코스트에 그 광분도 있고 그리고 상대방 카드 처치하는 거 있잖아요. 걔네들도 있어서 이거 자리가 있을지 모르겠네. 좋은 카드인데. 죽음의 손짓 일 마나. 어, 죽음의 메아리 하수인을 발견하고 그 하수인을 낼 마나가 있다면은 그 하수인의 주... 오, 일 마나의 손패 하나 서치인데 마나가 되면은 중매도 발동시켜. 어, 이거 좋은데요? 어, 이거 좋네요. 그리고 지금 소생이 이 코스트가 되면서 일 마나에 가지고 올 카드가 딱히 없었잖아. 근데 그냥 마법봉 도둑으로 이거 가지고 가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나는? 어. 일 마나기 때문에 뭐 십 마나 이거 쓰면은 웬만하면 중매 다 발동시킬 수 있는 거잖아. 어, 좋네요 얘도. 가르침 구하기 사제 퀘스트가 공개됐습니다. 비용이 이, 삼, 사인 카드를 내면은 내 덱에서 카드를 발견할 수 있다. 그러면 그 다음 퀘스트는 오, 육인 카드를 내면은 카드를 또 발견할 수 있다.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거네. 이, 삼, 사 내면은 보상으로, 그러니까 내 덱에서 만약에 오 코스트, 육 코스트 카드 나오면 그거 찾아오면 되겠네. 그리고 그 다음 발견합니다. 칠, 팔을 냅니다. 그러니까 일, 이, 이, 삼, 사, 일은 이거 낼 거고, 어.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 하면은 자이렐라가 나오는데 전투의 함성으로 정화된 파편을 내 덱에 넣습니다. 정화된 파편의 효과는 적 영웅을 파괴합니다.
적 영웅을 파괴합니다. 십마나. 그러니까 결국엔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에서 끝내라는 얘기죠. 물론 이제 이 자이렐라를 꺼내놓고는 이게 덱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걸 덱에서 찾아와야 되죠. 근데 주문 찾아오는 것도 꽤 많아서 이거는 사제가 되지 않을까? 근데 아마 그렇게 쉽게 되면은 말이 안 되니까 이렇게 주지 않았을까? 뭐 얘의 코스트를 막 팔 코스트, 십 코스트 이렇게 만들어야 되지 않았을까? 음, 뭐 굉장히 파격적인 효과의 카드죠. 거대 쥐떼 육마나 일일 쥐를 일곱 소환합니다. 전장에 소환하지 못한 쥐들은 사사 버프를 부여하고 내 손으로 가지고 옵니다. 일마나 오가 되겠네요. 그러면 어... 하... 속공이 없네. 속공이 있었으면 너무 사기였겠지? 이거는 나쁘지 않은데 그렇다고 이게 좋은가 싶으면은 글쎄요. 저는 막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진 않거든요, 이 카드는. 일곱 소환합니다. 나머지 손패로. 왜냐면 육마나 때 이거를 그냥 꺼낸다고 생각해보면은 애매한데? 왕쥐 오마나 오 속공 중매 휴면 상태가 됩니다. 아군하수인이 다섯 죽으면 깨어납니다. 이거 좋네요. 오마나 오 속공 좋고 추가 효과로 중매로 얘가 죽으면은 휴면이 되는데 내 하수인이 다섯 죽으면은 다시 깨어난다. 그럼 또 깨어난 턴에 석공으로 때릴 수 있어. 좋네. 네, 거대지 때도 같이 이용하라는 건데, 아, 저는 근데 사실 속공이 있었어요. 그러니까 메뚜기 때 같은 역할이었으면은 좀 더 괜찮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, 아, 근데 오히려 이거여서 내가 초반에, 그러니까 사실 이 카드가 좋은지 안 좋은지는 그게 제일 중요해요. 일, 이, 삼, 사, 오마나까지가 얼마나 탄탄하게 잘 형성할 수 있는지 그게 제일 중요해. 그것만 있으면은 좋을 것 같아요. 뭐 그렇습니다. 뭐 둘 다 좋은 카드는 맞는데 왕쥐는 좀 좋은 카드라고 생각이 들고요. 근데 이거 거대쥐 때는 생각보다는 좀 애매할 수 있겠다는 생각? 어.
이거 봤었나? 팔 코스트 스톰윈드 국왕 바리안, 어, 팔 코스트 칠십칠 전투의 함성 바리안이 나왔네. 바리안이 이제 원래 전사 카드였는데 이제 공용으로 나왔죠. 속공하수인을 뽑고 속공을 얻습니다. 아, 그럼 이거 내면은 속공, 도발, 천보 세 장 들어오예요? 팔 코스트 세 장 들어오예요 그러면? 근데 속공, 도발, 천보를 다 얻어요? 개사기네? 뭐야 이거? 팔 코스트 칠십칠에 속공, 도발, 천보로 이득교환 보면서 세 장 들어? 이거 못 참지. 어, 얘는, 얘는 무조건 쓰겠네요. 바리안은. 너무 좋은데? 까지. 어, 다 살펴봤는데 일단은 저에게 가장 큰 충격을 안겨준 거는 어, 여기 아닐까 생각 듭니다. 주술사를 진짜 완전 푸시해 주려고 마음을 먹었구나 라고 이제 대놓고 이거는 좋은 카드 줬잖아. 이게 좀 충격이었고요. 얘도 좀 충격이었어. 오 코, 육 코에 오 무작위 하수인 내소환. 이러면 막 라스 이런 것도 나오잖아. 잘하면은. 그쵸? 빙글빙글도 있고 진화도 있고 이런 것도 진짜 좋고. 그리고 어, 얘도 얘도 저는 진짜 세다고 생각해요. 칠 코스트 칠십칠로 꺼내놓고 턴 종료하면 바로 이득 교환 볼 수 있고, 근데 이득 교환 봐도 삼삼 버프가 돼. 좋죠? 그리고 제일 마지막으로 이 카드가 사실 뭐 제일 충격적이긴 하지. 이런 카드가 뭐 있긴 했었지만 뭔가 덱이 딱 보이잖아? 템포 덱으로 그냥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 이잖아. 이거 덱에다가 그러니까 결국에는 팔 코스트까지 내서 깨고 다음 구마나 때 이거 내고 주문 발견하는 걸로 이거 찾아와서 다음 십마나 때 이거 쓴다. 쉽게 될까? 당연히 쉽게 되진 않겠죠. 쉽게 되진 않겠지만 난 될 것 같은데? 왜? 뒤에 어머니가 있어서. 난 쉽게 될 것 같은데. 왜냐면은 아니 우리 성기사 기억해봐요. 어? 성기사 기억, 옛날에 그 파마기사 생각해봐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 로스붐티 어? 쉬웠어요. 사제도 되지 않을까? 응? 가능할 것 같은데? 그렇습니다. 어, 일단은 지금까지 공개된 카드들을 전부 다 한번 살펴봤고요. 확실히 이번 확장팩 저는 그 트레일러 봤을 때는 아, 뭔가 임팩트가 없는 대로 생각했는데 진짜 좀 재밌는 카드들이 많이 나와서 메타를 좀 많이 바꿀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예. 유튜브 구독과 추천 눌러주시고요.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들어가겠습니다. 안녕.